지금 초등학교 교실에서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 아십니까? 퇴직 후 강사로 들어간 5학년 교실은 이미 생활지도가 완전히 무너진 상태였습니다. 학생들은 교사를 무시하고 조롱하고 명령했습니다. 수업은 사실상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아이들은 수업 시간에 소리를 지르고 돌아다니고 칠판에 낙서하고 심지어 친구들을 선동해 집단행동을 만들었습니다. 교사가 제지하려 하면 학생들은 밀치고 욕하며 저항했습니다. 그리고 더 충격적인 일은 그 자리에서 112에 신고한다는 것입니다. 선생님이 나를 못 나가게 막았다는 이유로 말입니다. 신고가 접수되면 경찰은 실제로 교실로 들어와 조서를 작성합니다. 아이들의 신고가 교실을 교육 공간이 아니라 사건 현장으로 바꿔버립니다. 이 상황에서 교사는 더 이상 수업을 이어갈 수 없습니다. 학부모는 어떨까요? 예전처럼 집에서 잘 타이르겠습니다 라고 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우리 아이는 잘못 없다며 학교에 따지러 옵니다. 자신의 자녀가 학습을 방해해도 친구를 선동해도 책임지는 모습은 없습니다. 교육청은 민원 앞에서 무력합니다. 교사에게 돌아오는 말은 늘 같습니다. 제발 아이들을 자극하지 말아주세요. 현장은 이미 붕괴되었는데 그 누구도 해결하지 못합니다. 교사는 무력하고 학부모는 방치하고 교육청은 침묵하고 학생들은 통제되지 않습니다. 지금 아이들은 교육을 받는 것이 아니라 무책임 속에 방치되고 있습니다. 이대로 괜찮을까요? 진짜 교육은 지금 어디에 있습니까? 이 문제는 이제 우리 모두가 함께 고민해야만 합니다.